칠십이 세 슈퍼 할머니, 삼십오 년간 동네 슈퍼 운영했다. 늘 낡은 외상 장부를 들고 있었다. 젊은 손님들이 비웃었다.
요즘 누가 외상 장부를 쓰나요? 카드 시대인데.
어느 날 할머니가 쓰러졌다. 병원에서 장부를 발견했다. 총 팔백이십삼만 원. 하지만 단 한 번도 돈을 받으려 하지 않았다. 모두 동네 한부모 가정 독거노인들이었다.
받을 생각 없었어요. 그냥 기록하고 싶었어요.
슈퍼 문 닫는 날 동네 사람들이 모두 모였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할머니, 요즘 누가 외상 장부를 쓰나요?
젊은 손님이 비웃으며 한 말이에요. 저는 동네 슈퍼를 삼십오 년째 운영하는 박영자, 일흔두 살이에요. 아침 여섯 시에 문 열고 밤 열 시에 닫아요. 손에는 늘 낡은 외상 장부가 있었죠. 젊은 손님들이 말했어요.
요즘은 다 카드로 결제하잖아요.
그냥 웃고 넘겼어요. 장부에는 이름들이 빼곡했어요. 김미숙 라면 두 개, 우유 한 통, 금액도 적혀 있었죠. 삼만 원, 오만 원, 팔만 원. 하지만 이상한 게 있었어요. 단 한 번도 돈을 받으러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. 동네 사람들도 몰랐어요. 어느 날 새벽이었어요. 슈퍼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. 할머니가 가게 안에서 쓰러져 계셨어요. 병원으로 실려갔죠. 가게 정리하던 중 장부를 발견했어요. 펼쳐보니 숨이 멎었어요. 삼십오 년간 적어온 기록이었어요. 총 금액 팔백이십삼만 원. 받은 표시는 단 하나도 없었어요. 이름 옆에 작은 글씨로 메모가 있었어요. 김미숙 남편 사고로 홀로 아이 셋 키움, 이철수 아내, 병원비로 어려움, 모두 동네 어려운 가정들이었어요. 할머니는 물건을 주고 외상이라 했지만 한 번도 돈을 받지 않았어요. 병원에 문병 갔어요.
할머니, 왜 이렇게까지 하셨어요?
할머니가 말했어요.
나도 옛날에 어려웠어. 남편 일찍 떠나고 애둘 키울 때 동네 슈퍼 아저씨가 외상으로 물건 주셨지. 한 번도 받으러 안 오셨어. 그 은혜 잊을 수가 없어서.
그럼 왜 장부에 적으신 거예요?
할머니가 미소 지었어요.
외상이라고 해야 그 사람들 자존심 안 상하잖아. 공짜로 준다고 하면 안 받으니까 장부에 적으면 언젠간 갚겠지 하고 받더라고. 근데 나는 받을 생각 없었어. 그냥 기록하고 싶었어. 내가 누군가를 도왔다는 걸.
눈물이 났어요. 할머니는 회복했지만 슈퍼는 닫기로 했어요. 마지막 날 동네 사람들이 모두 모였어요. 장부에 이름 있던 사람들도 왔죠. 다들 울면서 말했어요. 할머니 덕분에 버텼어요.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말했어요.
여러분이 잘 사는 거 보는 게 내 행복이었어요.
외상장부는 빚이 아니었습니다. 누군가를 몰래 돕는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. 작은 가게에서 삼십오 년간 이어온 선행이 세상을 바꿉니다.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보세요.